안녕하세요, 이득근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홈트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비대면 무료 PT 해드리기로 했었죠. 영상 보내신 분 중에 두 분 선정해서 오늘 비대면으로 PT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성분이 스쿼트를 열심히 하고 계시죠? 어, 어, 근데 위에 뭐 있나요? <laughs> 제일 처음 보이는 거는 지금 내려올 때마다 고개를 이렇게 들고 <laughs> 하시거든요. 네, 일단은 네, 그거 좀 피드백 드릴게요. 이거 습관 이거 안 좋습니다. 이거 목에 무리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주의해 주시고, 그 다음에 또 피드백 드릴 거는 어, 지금 보시면은 발 앞꿈치가 떠요. 뒤쪽에 무게중심을 두시기 위해서 앞꿈치로 쏠리지 않게 하는 거는 좀 잘 하셨는데, 저렇게 앞꿈치가 뜨게 되면 아, 오히려 발가락 그리고 정강이 앞쪽 사용이 좀 안 되면서 오히려 무릎에 소리 나거나 좀 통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네, 그거를 좀 많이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앉으실 때 너무 빨리 앉는 경향이 있어요. 지금 조금 더 앉으실 때 차분하게 앉아주시는 거를 좀 연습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골반을 접어주시면서 골반 주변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면서 앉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거를 좀 스쿼트 하실 땐 주의해 보시고요. 다음은 런지 하시는 것도 보내주셨는데, 어, 무게중심은 지금 앞쪽에 잘 가 있긴 하거든요. 어, 뒤쪽보다 앞쪽에 조금 더 무게중심이 있는 느낌인데, 어, 좌우가 좀 불안하네요. 그러니까 약간 외줄 타는 느낌? 네, 그렇게 지금 되고 있고, 네, 지금 보시면 중심이 흔들리죠? 어, 두 발의 간격을 조금만 더 벌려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발의 위치를 스위칭 하실 때도 그냥 눈대중으로 대충 이렇게 그 바꾸셨거든요. 요거를 제 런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어, 뒤꿈치를 골반 라인 정도로는 최소 잡아놓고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방금 전에도 뒷발이 어, 운동을 하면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균형을 잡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좌우 균형이 좀 안정이 안 돼서 런지 자세를 딱 잡자마자 좀 불안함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앞뒤 무게중심도 좀 안 맞게 되고, 불안하니까 넘어질 것 같으니까 무게중심이 계속 이쪽에 쏠렸다 저쪽에 쏠렸다 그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중심 자체가 좀 안 잡히니까 막 다시 해야지, 다시, 다시, 아, 다시, 아, 다시 해야 돼, 아, 이렇게 좀 좌우로 흔들리는 되게 불안한 그런 동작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 네. 이분은 그런 부분을 좀 개선을 해서 동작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 남자분 한번 보겠습니다. 맨몸으로 스쿼트 하고 계시고요. 지금 네, 이분도 좀 흔하게 하시는 실수를 지금 하시고 계세요.
제가 옆에서 봐도 무릎 방향이 좀 불안정합니다. 그리고 엉덩이를 뒤로 빼는 거에만 집중을 하고 계시고요. 아, 발 앞꿈치가 떨어지려고 그래요. 이런 경우에는 내가 뒤쪽에 무게중심을 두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아, 스쿼트는 이제 뒤쪽 사용을 연습을 해야 되지만 어, 앞꿈치, 그러니까 발가락의 사용도 굉장히 중요해요. 가동 범위가 지금 안 나오시는 상태에서 너무 앉으려고만 하시다 보니까 허리가 약간 말려 들어가는 버딩크 현상도 좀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를 뒤로 너무 많이 빼시려고 하는 것보다 골반 부분을 좀 접으면서 하시는 게 중요한데요. 어, 이게 요즘에 굉장히 많이 하시는 실수입니다. 이렇게 엉덩이를 뒤로 상체를 많이 숙인 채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이 부분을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네, 이번에는 중량으로 스플릿 스쿼트 하고 계십니다. 제자리 런지 하고 계신데 저 엉덩이가 너무 뒤로 빠져 있는 거 볼 수 있죠? Bulgarian split squat, 그러니까는 뒷다리의 앞에 허벅지를 자극하는 운동이라고 해도 아, 이 상태에서 상체를 이제 세운 다음에 엉덩이 위치가 지금 정도 가셔야 되는데, 제 런지 영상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하시면 무게 중심도 안 맞고 뒷다리 앞쪽 허벅지만 아프게 됩니다. 무게 중심이 좀 앞뒤로 많이 이동을 하죠. 지금 들고 계신 이 덤벨도 앞뒤로 많이 흔들리는 게 보이시고요. 어, 팔의 위치도 앞으로 살짝 갔다가 뒤로 가요. 그렇다는 거는 지금 잡고 있는 무게가 그대로 중력 방향으로 몸에 작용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 무게가 그대로 중력 방향으로 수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몸을 세팅해 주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뒷다리를 조금 더 보조 개념으로 쓰셔야 돼요. 제 런지 영상 보시면은 제가 그거를 말씀드렸죠. 조금 더 하중을 뒷다리에서 빼셔야 돼요. 그러니까 앞쪽 다리를 좀 더 메인으로 쓰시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려면 이 상체를 단순히 숙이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엉덩이, 그러니까 뒤에 골반의 중심이 살짝 앞으로 나오셔야 돼요. 그렇게 하셔가지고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one arm dumbbell row 보내주셨습니다. 얘도 좀 무게중심이 많이 문제예요. 얘가 지금 내려갈 때 아, 광배근 선상에서 그대로 내려오셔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무게가 견봉, 그러니까 어깨 위쪽보다 앞으로 빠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 어깨 라인으로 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얘도 어, 중력 방향을 그대로 잘 사용을 하시려면 그대로 저 들고 있는 손을 아래로 내려보세요. 아래로. 지금 영상을 보시면 앞으로 가요. 무게가 올라와서 등도 수축이 다 안 될 뿐더러 앞뒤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요거는 사실 그 초보자분들은 저한테 좀 비추하는 운동입니다. 일단은 몸의 중심을 잡는 법, 그리고 광배근, 승모근을 잘 사용하는 법을 익히셔야 되는데, 지금 그런 문제들이에요. 이게 그 몸의 중심이 안 잡히고 다리 간격이 너무 벌어져 있어서 골반이 돌아가 있고, 마지막에 수축을 하실 때 네, 그런 문제들, 그리고 손이 아래로 내려가면서 조금 더 등 쪽에 예, 무게가 받쳐지는 느낌이 나셔야 되고, 이것도 사실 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풀 가동 범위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가동 범위를 좀 제한하는 방법이 있는데, 우선은 우리 구독자님 같은 경우에는 몸이 전체적으로 좀 틀어져 있어요. 보시면은 골반도 엉덩이 위치도 많이 달라져 있고요. 어깨선도 많이 틀어져 있습니다. 우선은 이거 먼저 맞춰 놓으시고, 그리고 잡고 있는 무게가 앞뒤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아래에서 위로 움직이도록 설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제가 구독자분들 온라인으로 비대면으로 무료 PT 해드렸습니다. 사실 혼자서 홈트를 하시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칭찬드리고 싶어요. 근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자세가 맞는지, 이 방법이 맞는지 내 몸이기 때문에 좀 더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사실 몸이 가장 큰 자산이잖아요. 그래서 자산이 잘 운용이 되고 있는지, 그러니까 내 자산이 보호가 되고 있는지 이런 걸 좀 더 신경을 더 쓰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제 동작 보고 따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메일로 영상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고쳐야 될 부분을 피티를 해드릴 거니까 동작이 좀 잘 보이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얼굴은 가리셔도 돼요. 마스크 쓰고 뭐 모자 쓰고 이렇게 보내주셔도 됩니다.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무료로 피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또 다음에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득근이었습니다.